이천이십삼 년 팔월 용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용띠 분들은 고집이 세고 말을 잘하고 깨가 많으며 어, 이런 분들은 관공서 또는 기술계통에서 성공할 수 있으시고요. 자, 칠십이 세 임진생 천구백오십이 년생 분들 금전운이 팔월달엔 되게 좋으세요. 지금 진행하는 일이 있으면 추진력 있게 밀고 나간다면 원하는 방향으로 진행이 되시고요. 팔월 한 달에는 사고수가 좀 있으시니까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육십 세 갑진생 천구백육십사 년생 분들 내 것을 지키려고 힘썼지만 남의 것도 덩달아서 함께 잘 되는 판국이세요. 그래서 덕을 쌓게 될 것인데 단 내 잘못도 남 탓을 하지 않는 게 좋으시고요. 사십팔 세 병진생 천구백칠십육 년생 분들 직장을 다니시고 있다라고 하시면 직장에 이동수가 있으시고요. 오지랖 넓게 남의 일에 관여하지 않는 게 좋으세요. 구설수가 살짝 따르시기 때문에. 삼십육 세 무진생 천구백팔십팔 년 분들 말만 하고 실행에 옮기지 못하는 것, 못하는 것은 이제 게으른 근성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으신데, 어, 이제 만약에 내가 뭔가 실행에 옮겨야 되겠다라고 하시면 바로 적극적으로 움직이시는 게 좋으시고요. 금전운은 좋으시나 구설수, 관재수가 있으시니까 매사에 조심하셔야 되시고요. 이십사 세 경진생 이천 년생 분들 애정운이 좋으신데 어, 동갑보다는 연상 연하가 조금 더 더 좋으시고요. 취업운도 지금 들어오는 팔월이기 때문에 취업 계획이 있으시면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다들 아시다시피 이천, 용띠는 올해 눈삼재이세요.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그래도 무난하게 넘어가시지만 그래도 항상 조심은 하셔야 되시고요. 이천이십사 년 나가는 삼재는 특별히 더 조심을 하셔야 되세요. 자, 용띠분들은 팔월 달에 나에 대한 계획을 뭔가 세운 게 있다라고 하시면 미루지 말고 바로 실행에 옮기시는 게 더 좋으시고요. 특히 재산 관련해서 내가 뭔가를 팔아야 되겠다라고 하시면 미루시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팔월 달에 추진해 보시면 손실도 적고 좀 더 더 좋은 결과를 맞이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